자, 이십삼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과학을 실행하는 것에 있어 다양한 견해를 가지는 것의 중요성, 객관성 확보입니다. 그래서 이제 과학이라는 것을 행한다는 것, 이렇게 보셔도 돼요. 그러니까 이제 과학이라는 거, 실험, 연구, 조사 이런 것들을 할 때 다양한 견해를 갖는다는 것, 어, 특별한 이야기 아니죠. 그냥 다양한 관점의 중요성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 한 사람이 아니면 비슷한 사람들끼리만 모여서 뭔가를 한다면 어, 분명히 선입견과 오류가 생길 수 있으니까 다양한 사람들이 모여서 다양한 견해를 나누면서 했을 때 훨씬 더 어, 의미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자주 나오는 소재인 만큼 보도록 할게요. 자, 만약에 there is little or no. 어, 원래 little은 거의 뭐뭐 않는이니까 어, there is little or no면 만약에 뭐뭐가 거의 없거나 아예 없다면이 되겠죠. 어, diversity of views, 어, view, 관점의 다양성이라는 게 거의 없거나 아예 없다면, 자, 그리고 if는 한 번 더 이어져야 됩니다. 또 만약에 모든 과학자들이 보고 생각하고 의문을 제기한다면 이 세상에 대해 in a similar way, 유사하고 비슷한 방식으로만, 어, 그럼 벌써 문제가 있을 것 같죠. 그렇다면 어, 그들, 이 과학자들은 will not 뭐뭐 하지 않을 것이다인데 중간에 컴마 컴마 삽입구는 조금 있다 하고 they will not be as objective, 요거 먼저 하죠. objective 객관적이니까 과학자들은 객관적이지 못할 것이다 라고 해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중간에 있던 as a community, 하나의 공동체, 하나의 집단으로서, 그러니까 이제 과학자들이 다 비슷한 방식으로만 이 세상을 보고 생각하고 의문을 제기한다면 하나의 집단으로서 이 과학자들은 객관적인 존재가 될 수 없다라는 얘기인 거죠. 자, as as가 들어갔을 땐 앞에 있는 as는 해석이 없고 뒤에 있는 as만 뭐뭐만큼이랬으니까 뒤에 거만큼 객관적이지 못할 것이다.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겠습니다. 뭐만큼? 그들이 주장하는 것만큼. 자, maintain과 observe란 단어는 각각 관찰하다와 유지하다라는 단어로 고등학교 일 학년 때까지 참 많이 쓰는데요. 둘 다 말하다, 주장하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그러면 뭐만큼이냐? 그들이 주장하는 것만큼.
They are, 그들이 are 뒤에 objective가 생략인 거예요. 그들이 객관적이다라고 주장하는 것만큼은 객관적이지 못할 것이며 혹은 적어도 최소한 aspire, 갑자기 동사가 나왔는데 maintain과 병렬이에요. 그러면 they가 aspire 앞에도 있는 것처럼 그리고 as도 앞에 있는 것처럼이니까 그들이 aspire, 열망하다, 원하다니까 원하는 만큼 to be 뒤에도 objective는 생략이에요. 그들이 객관적인 존재가 되기를 원하는 만큼 객관적이진 못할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지금 모두 대동사 are가 쓰여 있고요. be도 쓰여 있죠. 모두 다 objective가 생략돼 있기 때문에 do와 형용사는 짝이 되지 않잖아요. 비동사가 짝이 된다는 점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여러분들 이제 우리가 그런 거 있잖아요. 이 말투가 뭐냐면 어, 너 그렇게 공부 안 하면 네가 원하는 만큼은 성공할 수 없을 거야. 그런 거거든요. 그래서 그들이 객관적인 존재가 되기를 원하는 만큼 또는 그들이 객관적이다라고 주장하는 것만큼은 객관적이지 못할 거다라는 거죠. 뭐 하면 다 유사한 방식으로만 하고 다양한 관점, 관점의 다양성이 거의 없다면 이렇게 써 있는 겁니다. 결론은 뭐예요? 관점의 다양성이 없다면 객관성이 상실된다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다음 문장 볼게요. 충분히 이해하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어, the solution, 그러면 해결책은 뭐냐? The solution is that that절 이하다라고 얘기를 해요. 어, there should be, there is가 뭐뭐가 있다라면 there should be는 뭐뭐가 있어야 한다죠. 꼭 뭐가 있어야 한대요. Far greater diversity, 훨씬, far는 비교급 강조죠. 훨씬 더 greater, 더 큰 다양성이 있어야 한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어, diversity의 동의어는 variety가 제일 좋죠. 어디에는 다양성이 있어야 하냐? In the practice of science, 이 과학의 실행에서, 실행에 있어서. 그래서 이제 practice가 제목에 있던 것처럼 과학을 행하는 데 있어서라고 자연스럽게 풀어도 좋습니다.
어, 그러면 다양성이라는 건 어떻게 확보하는 걸까요? In gender, 성별에서 일단 먼저 챙길 수 있죠. 남자만, 여자만이 아니라 같이. 그리고 두 번째, ethnicity, 인종 면에서도요. 뭐 예를 들면 백인만 연구원으로 참여한다? 안 된다는 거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는 social and cultural background니까 사회적 배경. 이것은 이제 조금 잘 살고 못 살고 정도의 느낌으로 보셔도 좋고 어, cultural background는 말 그대로 문화죠. 그러니까 뭐 국가나 이런 것들을 좀 생각해 볼 수 있겠죠. 그래서 다양한 사람들이 모이는 게 정말 중요하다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다음 문장 볼게요. 어, science, 과학이라는 건 works, 작동한다, 굴러간다 라는 거죠. 뭐 때문에? 과학이 is carried out, carry out 수행하다 수동태니까 과학이 수행되기 때문에 by people 어떠어떠한 사람들에 의해서. 어떤 사람? pursue 추구하는 사람, 그들의 호기심을 추구하는. 무엇에 대한 호기심? 이 자연 세계에 대한. 그리고 또 어떤 사람이냐? 검증하는 사람들에 의해서 수행되기 때문에. 무엇을 검증하냐? 바로 그들과 본인이겠죠? 본인과 each other 서로 간의 아이디어를 검증하는 사람들에 의해서 과학이 수행되기 때문에 과학은 작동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미 과학이라는 학문이 잘 작동하고 굴러가려면 어, 자기의 아이디어뿐만 아닌 서로의 아이디어를 검증하고 호기심을 추구하는 사람들이 모여서 그 사람들에 의해 수행되어야 한다는 거죠. 자, 그런데 이 검증을 할 때 중요한 게 뭐냐? 이 from as uh, from as many varied perspective and angle as possible이라 돼 있죠. as as possible은 가능한 뭐뭐만큼이니까 가능하면 많고 many varied varied도 다양한이었죠. 다양한 관점과 각도로부터 생각들을 검증하는 이런 게 중요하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어, vary라는 단어 자체가요, 이 자타 양용 동사입니다. 어, 다양하다라는 자동사도 되고 다양화시키다도 되기 때문에 이 분사인 varying이라는 현재 분사와 varied라는 과거 분사 모두가 다양한이라는 뜻을 가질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알아두시면 될 것 같아요.
마지막 문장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과학이라는 것이 is done by 어, do라는 하다가 수동태가 될 때는 행해지다라는 표현이라고 언급드린 적 있죠. 과학이라는 것이 누구에 의해서 행해질 때? diverse group, 이 다양한 집단에 의해서, 이 사람들의. 그럴 때 그리고 두 번째 조건, 어, 만약에 또 consensus, agreement의 동의어로서 의견 일치와 합의란 뜻입니다. 만약에 그러고 나서, 그러니까 앞에 조건이 먼저예요. 다양한 집단의 사람들에 의해서 일단 과학이 행해지고 그리고 나서 의견 일치가 build up 한다면, build up은 쌓이다라는 뜻입니다. 쌓인다면이죠. 무엇에 대한 의견 일치였냐? About은 뒤에 있어요. 무엇에 대한 의견 일치냐면 특정한 분야의 과학 지식에 대해서요. 그러니까 이제 다양한 사람들이 모여서 과학이 행해지고 어, 의견이 안 맞을 때도 있고 맞을 때가 있을 텐데 의견이 맞는 게 쭉 쌓인다면 then 그러면 그때 우리가 가질 수 있다. More confidence, 더 많은 확신을 가질 수 있다죠. Confidence는 자신감이라고 보통 암기를 하는데 확신도 가능합니다. 그래서 확신의 동의어는 conviction과 assurance 이 두 가지도 암기를 하시면 좋고요. 이 어디에 대해서 확신을 할 수 있냐? 그것의. 자, 여기서 이 its는 색깔 표기되어 있는 대로 particular area of scientific knowledge 받으시면 됩니다. 과학 지식의 특정한 분야의 객관성에 대해서도 확신을 가질 수 있고 truth, 진실함에 대해서도 우리는 이제 확신을 가질 수 있다가 되겠습니다. 어, 진실성이라는 단어 정말 모의고사 많이 나오는데요. Authenticity와 genuineness도 모두 다 진실성이라는 단어니까 같이 암기하시면 좋겠습니다.